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의 영상 주제는 코마님이랑 UHC 플레이한 거고요. 이제 과연 코마님이 어떻게 활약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영상 밑에 UHC 디스코드 링크 적어드릴 테니까 어, 클릭하셔서 약 이천육백 명이 있는 대부, 대규모 커뮤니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-, 바랍니다. 검 떴다. 검 진짜 오랜만에 뜬다. 어, 앞에 있다. 이름표 보인다.
아이고.
어, 사라졌어, 이름표가.
아이고. 어, 그렇구나.
아, 이, 다시 생겼어.
어, 근데 없어 이거. 얘, 얘 핵이야, 핵이야. 음, 뭐 하는 애야? 이거 뭐 반격하는데?
응, 내꺼.
뭐야, 가까운데?
다크니스 유튜브 피 몇이지?
어.
없는데? 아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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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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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바로, 바로, 바로 앞에.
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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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구.
지하인데, 지하인데? 지하 아닌데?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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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뭐야, 뭐야? 헤드, 헤드, 헤드 세 개 킥드롭.
오, 나이스.
두 개인가? 어, 헤드 두 개 킥드롭. 아, 뭐야, 헤드, 헤드 한 개 킥드롭이다. 나 헤드 지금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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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 얘, 얘 잡자.
어, 그렇구나. 나 인벤토리 헤드 세 개 됐어. <laughs> 눈덩이 파이터.
아, 뭐야, 시드 들고 있는데?
오, 와.
어? 어? 아니, 되게 비장했어, 얘.
죽어버렸어, 그냥.
되게 비장했어, 근데.
다이 하나 없지.
없어. 야, 사람, 사람, 사람. 얘네 삼 대 삼 할만하거든? 하나 철, 기본 철칼인데?
하나 더 하거든, 근데. 어, 저 뒤에 하나 붙었다.
아, 두, 두 명이네?
얘 좀 이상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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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못해, 얘 못해.
네, 이상해, 저거. 뭐야. 아, 맞네, 그냥.
한 명 더 있네.
얘 뭐해?
얘 죽었다. 쟤 쫓아, 쟤, 쟤 쫓아, 갑시다.
나이스.
이십이야. 십육? 뭐, 드셔도 되고.
칠칠칠.
네.
어, 제가 먹었어요. 죄송. 즉, 남아, 남아.
이제 말 타면서 그냥 남은 사람들 찾아다니면 되는 거임?
네.
그렇긴 해요.
네, 네.
아, 갓겜이네.
남은 사람 찾아다니면 돼. 네, 퓨전하자 redstone 줄게.
퓨전, 하-, 너 하나 남냐? 퓨전 할 거? 나 피스 네 개거든?
어. 나 다이아 하나 있어.
까비. 나 딱, 딱 열 개야.
고마워, 혹시 다이아몬드 갑바 남는 거 하나 있어요? 그냥 아무 갑바나?
음, 아무가.
다이아몬드 칼 말고는 다이아가 없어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그러면은, 야, 경험치병 만들어야 된, 뭐래?
뭐, 저기 있네.
아, 나 이거 샤프 사 하고 싶은데. 샤프 사 만들고 샤프 오 하고 싶은데.
나 이거, 나 샤프포 파이어 드래곤이야.
아, 진짜? Redstone 더 남아요, 혹시?
어, 많아요.
어? 좀 주질 전.
나 릴리패드 오십팔 개인데?
어,
나 릴리패드 오십팔 개인데? 나 라피스도 다섯 개 있어. 다, 다이아 있어?
아니, 안 남아, 안 남아.
다이아 없어?
엑실 해야 돼. 그래, 엑실은 이때 하는 거야. 어? 딱 이렇게 다 남아, 돌 때.
그래.
어?
저기 어 저기 사람 있다. <laughs> 이 이거 말 타고 올라가면 죽겠나?
여기 사람 있는데. 아, 이건 말 타고 올라가다 떨어지면.
이거 도끼로 내려오는 길을 끊어 먹자.
오케이. 벗어. 인챈, 코마님 인챈된 거 다 벗어봐요, 저한테.
음 남는 거 없죠? 예 오케이.
나 인, 인벤 비었어.
그 무슨 네더의 별인가?
이렇게
아무튼 그건가요?
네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.
칼, 칼 있어요? 칼? 칼?
칼도.
아 아 칼도 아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야, 혹시 이거 봐봐. 레벨 십일이라 떠.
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걸, 이걸로 낚시해봐, 한번. 저로 봐봐. 레벨 십일이었다네.
안두리 샤프 쓰리.
와, sharp five fire two dragon. 와.
와, sharp fire, sharp five야. 이거 코마님 달아드리자.
저 죽 죽이고 싶
여기, 여기, 이거 검 먹으세요.
어, 그지.
발화검?
Work it, make it, do it, makes us.
뭐야? <laughs>
<laughs>
이거 이제 사람, 사람 잡고 다니면 돼요.
네.
아 이걸로 끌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?
네.
네.
제가 애들 못 싸우게 방지 좀 해놓을게요.
<laughs> 왼쪽에 얘네 뭐야.
그 양털로 막았다.
이거 그냥.
<laughs> 얘네 뭐야?
<laughs> 양털은 이수죠?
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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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딸피 하나 있음, 여기 딸피 하나 있음.
<laughs>
어.
이거 잡고 오시면, 그,
예.
와, 녹아 그냥.
와 녹는다.
잡고 오시면 미드에 저 막고 있거든요.
예.
네, 일로 오시면 돼.
미드에 얘 피 십사예요. <laughs> 도망간다.
여기 잡으세요, 앞에, 앞에.
이제 좀 있으면은 스피드 빨라질 거예요.
<laughs>
이거 가지고 놀죠.
예.
네.
<laughs> 몇이야?
이 구석으로 몰아놓자.
이십.
음.
일단 개풀 한 네 개 정도, 개풀 좀, 개풀 먹으라고 네 개 정도 주고. 개풀 안 먹는데?
아 성의를 무시하네.
오, 얘 헤드
오,
뭐야 아
루팅한다. 헤드 루팅한다.
<laughs> 야, 내가 줘, 내가 줘, 내가 줘.
오, 얘네 뭐야, 얘네 뭐야. 오, 얘네 뭐야, 얘네 뭐야.
친구 시체를 지금
네, 개풀, 개풀 한 네 개 정도 주고. 야, 개풀.
아, 그죠, 여기. 아, 그지.
네, 이제 구석에 몰아놓자.
들어가.
그거 있잖아. 어, 들어오서도 먹었는데?
오, 얘 드래곤 소드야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.
아, 들어가려 하지 않는다.
아.
좀 저항이 심하다.
갑바 깨져?
어, 물 설치긴 했는데. 이거, 이거 물 가능? 오케이, 오케이, 됐다, 됐다. 여기서, 여기서 낚시 피고 있으면 돼. 개풀 버려야 되겠다. 어, 나간다, 나간다!
어 어 이거를?
아, 다시, 다, 어, 다시, 아, 개풀,
어?
<laughs>
개풀 다시 들어간다! 개풀 다시 들어간다!
내려간다. 뭐야 얘. 여기가 안락하고 좋았나 보다.
물 더 있음, 물? 근데 이거 어차피 블록 설치도 사라졌어.
오 더 있다, 더 있다, 더 있다.
오, 얘 좀 지능이 있는 애야.
다검이 아프네.
얘 좀 지능이 있는 애다. 나 물이 더 없다. <laughs> 포기했다.
어어어어?
오, 물, 물, 막, 물 막으려 한대.
계속 살라 하네.
Fair fight.
<laughs> 낚시 개꿀잼이네.
부셔지네. 오, 나가려, 나가려 한다, 나가려, 나가려 한다.
오.
오, 안되지, 안되지, 안되지.
오, 나가, 나간대, 나간대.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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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갑바 부러뜨려, 갑바 부러뜨려.
<laughs> 여기, 여기서 쏘면 되겠다.
오케이, 피 사십 됐고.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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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<laughs>
오, 진짜 간다, 이제 진짜 간다. 아, 물 막았다, 물 막았다. 아, 나간다.
안돼. 오, 신발 깨졌다, 신발 깨졌다, 신발 깨졌다.
오. 그냥, 그냥. 어차피 힐링, 힐링 나 개필이 여덟 개 줬어, 힐링. 어, 다, 다이브츠 거라,
다이아몬드다, 다이아몬드.
뭐야.
갈아입었는데?
뭐야 얘.
레깅스, 레깅스랑 갑바 깨고 싶은데. 레깅스, 어, 나이스, 레깅스 깨졌다.
<laughs>
오.
<laughs> 다 깨졌다.
그니까 <laughs>
아, 이 드래곤 소드네, 그래도.
어, 뭐야. 얘 다시 입어, 자꾸.
다시, 다시 있는데, 계속. 그냥, 그냥 주먹, 이거 코마님이 이제.
오, 피이에요, 피이.
오케이. 어?
어우, 회복한다, 회복한다.
없다.
어?
어? 여기 데스매치 블록 설치 안 되지, 왜?
아이, 그 모래는 안 돼, 모래는 안 돼.
아, 모래난데?
어.
주황템 먹으러 가는데? <laughs>
어, 아무것도 없을 텐데.
중앙대 뭐, 모르겠다.
먹을 거 있나? <laughs> 밖에 없는데, 여기?
오, 활, 야, 활, 활 얻었어. <laughs>
와, 진짜 열심히 게임한다.
그러니까, 진짜 너무 이기고 싶은 욕망이 강한 것 같아.
이제 저 열정으로 공부하면은 하버드 갈 듯?
<laughs> 그러니까. 와, 진짜 이기고 싶은 마음 강한 것 같다.
이제 놓아줍시다. 약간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매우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아.
이게, 이게 참 잘합시다, 마지막.
아.
<laughs> 진짜 너무 열심히 한다.
<laughs> 왜 이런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분량 뽑기 좋아.
<laughs>
아, 낚싯대 거의 다 썼다.
진짜 온 힘을 다해서.
아, 하나 더 있다.
비엘.
일이에요.
오.
어, 내가 내가 뒤졌어. <laughs>
<laughs>
어...
오케이.
어, 씨.
<laughs>
<laughs> 죽, 죽으셨어.
죽으셨어.
아, 오케이. 관전자로.